오빠도 해줘?
하나님의 백성들이 번성할 수 있었던 것은, 자, 출애굽기 일 장 일 절에 보니 야곱과 함께 각기 권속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하면서 하면서 오 절에 보니까 애굽에 도착한 야곱의 권속들이 칠십 명이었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오빠도 해줘? 자, 저 야곱과 함께 각기의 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아질 수 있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나? 애굽에 도착한 야곱의 권속들이 모두 몇 명? 칠십 명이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심히 번성이 되면서 심히 많아졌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칠십 명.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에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너는 정령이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리라.
정령, 정령이 뭐지? 깜짝 놀랐네.
이방에서 객이 되리라. 객이 되어서 애굽 백성들을 섬기게 되리라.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무나 무서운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들이 애굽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는 가운데 그 백성들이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야.
가
그것이 하루가 아니고 이틀이 아니고 열흘이 아니고 한 달이 아니고 사백 년 동안. 세어보니까 어마어마하지. 사백 년.
띠로리
자, 우기가 응아하고 태어나서 백 살이 되어서 꼴까닥하고 죽었어.
누가 목소리 맹녀가 어떻게
그런데 그걸로 횟수가 차, 채워진 게 아니야. 사백 년, 사백 살.
띠로리 띠로리로리.
한번 생각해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애굽에 내려가서 애굽 백성들에게 고통을 당하면서 많은 시련을 겪는 가운데 그 횟수가 사백 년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많아지게 하셨을까?
어떻게 봐야 돼? 진짜예요?
많아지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었어요. 그 어려움 속에서도 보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을 섬기는데 우리는 가만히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내려가서 믿음도 없이 소망도 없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모습도 없이 살았는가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그냥 무심코 넘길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야.
맞.
출애굽기 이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요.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자와 부아라 하는 자에게 일러가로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조산할 때에 살펴서 남자여든 죽이고 여자여든 그만 살게 두어라 라고 애굽 왕이 명령을 내려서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십브라와 부아라 하는 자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지 않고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면서 이스라엘 자손 여인들이 임신을 할 때마다 그 여인들이 생산한 그 아이들을 보호하게 만들어 버렸어요. 십브라와 부아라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단 말이야. 자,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던 십브라와 부아라는 사람이 그 아이를 생산케 하면서 아이들에게 믿음을 심어 놓았을까? 안 심어 놓았을까?
시몬.
심어 놓았단 말이야. 여기에서 하나님의 비밀이 열려지는 거야. 자, 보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이 많이 생산되도록 번성하게 하셨던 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이 많이 불어나게 되었던 거예요.
아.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렇지요.
할렐루야.
할머니가, 아니 할머니 목사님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수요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우기에게 바로 말씀을 권면할 수 있는 것처럼 또 권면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수 있도록 믿음으로 이끌어가는 것처럼 십브라라는 사람과 부아라는 사람이 여인들이 임신할 때마다 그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심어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수 있도록 그 어린 생명들을 하나하나 길려가면서 또 다른 사람이 또 그 역할을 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키워갔던 놀라운 일들이 여기에서 일어났던 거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돼야 되겠죠?
네.
아멘.
아멘.
자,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이 많이 세워지게 된 것은 두 번째로 어떤 믿음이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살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가 너의 후손들이 애굽에 내려가서 애굽의 왕에 의해 백성들에 의해 다스림을 받고 어려움을 받고 고통을 받지만 내가 반드시 반드시 내가 이 땅 어디 가나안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리라. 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하리라 하신 말씀대로 기쁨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을 믿었어. 그 약속을 믿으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번성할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어요.
그렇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이 많이 번성하게 된 거야.
아, 그렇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을 따라 바로 애굽에서 하나님의 백성, 즉 하나님의 성전들이 세워졌던 거야.
비진합니다.
그러니까 바로왕과 그 애굽 백성들이 막 무서워하기 시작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곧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아지면 우리 애굽에 있는 백성들과 내가 질 수밖에 없고 저들의 탄압에 눌려서 내가 거꾸러질 수밖에 없겠구나 하고 이 바로의, 바로와 바로의 군대들은 막 겁을 먹기 시작했어. 왜 그럴까요?
바로가 그,
바로는 사단을 상징하는 거야.
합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막 무서워 떨었던 거야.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많아지고 많아지면 마귀는 무서워 떨어요. 어메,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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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어떻게 하면 저 하나님 백성들을 이길 수 있고 또 저 백성들을 쫓아낼 수 있을까 하고 또 막 나름대로 고민을 하면서 작전을 짠단 말이야.
자기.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애굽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대로 비록 이방인이 되어서 그들을 섬기고 그들을 에? 그들의 말을 따르면서 어려움을 당하지만 그 속에서도 그들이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 앞에 계속적으로 부르짖으면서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언제 어느 때에 우리에게 구원자를 보내서 우리를 건져주시렵니까? 라고 막 기도하면서 그 기도했던 모습을 보게 되면 얼마나 그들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찾으면서 하나님의 백성대로 살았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야. 그렇지요. 자, 오늘도 오늘날도 많은 교회들이 세워졌지요.
네.
그리고 하나님 백성들이 세워졌지요.
네.
아무 일도 안 하는 것 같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백성들이 무시로 성령 안에서 막 기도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
아, 그렇구나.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자, 보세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절대로 지옥 가게 두지 않아요. 하나님 백성들을 절대로 마귀의 밥이 되게 하지 않아요. 지는 것 같은데 절대로 아니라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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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요. 자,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번성케 하셨던 것은 첫째로 하나님께서 애굽에 있는 이 백성들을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해 주셨기 때문에 번성할 수 있었다는 것을 믿어야 돼요. 두 번째는 이 백성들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많아지게 하셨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리고 또 어떻게 하셨느냐면은 너무 재밌는 게 있어요.
아멘.
분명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애굽에 내려가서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지만은 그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어떤 믿음을 주셨느냐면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믿음을 주셨어.
아, 참 신기하네.
자, 다윗과 솔로몬이 또는 솔로몬이 성전을 세워놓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면서 기도했던 장면이 있어요. 기도, 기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지 않으면 절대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 하나님의 주권을 믿지 않으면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아요. 왜? 백성들이 안 믿는데 어떻게 주권을 인정할 수가 있어? 그리고 일을 하지도 않지.
맞, 맞아.
응? 주권을 인정해 일을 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돋보여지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백성들을 번성케 하셨던 것은 어떻게 했기 때문에 애굽에서 있었지만 이방의 객이 되어서 그들이 살고 있었지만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을 약속하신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반드시 내가 구하고 찾, 찾고 두드릴 때에, 응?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에 반드시 나를 어디로, 어려움이 있지만 고통 속에 있지만 괴로움 속에 있지만 가나안 땅으로 나를 인도해 주실 거야 하면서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았던 이 백성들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 즉 하나님 백성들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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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지게 하셨어요. 할렐루야. 지금 세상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교회들을 세우시고, 자, 하나님께서 몸된 교회들을, 보이는 교회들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많은 교회에 모집해 주셨어요.
아멘. 네.
바로 이 백성들이 번성했단 말이야. 성경이 이루어졌어요? 안 이루어졌어요? 이루어, 이루어졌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오늘 가져야 할 것이 무엇이 있느냐. 오늘은 수요 예배예요.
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번성케 하셨다는 것은 첫째로 애굽에, 즉 세상 가운데 있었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
아멘.
그 믿음을 누가 가져야 된다?
내가.
그렇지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그 약속을 우리가 믿어야 된다라는 것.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우리가 믿어야 된다라는 것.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 우기가 엄마를 놓고 아빠를 놓고 우리 우기가 아는 주사랑교회 성도들을 놓고 또는 이 세상에 존재한 모든 사람들을 놓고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인정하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들을 많아지게 해 주신다는 것을 믿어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